네, 이제 영화 속으로 깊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화에서 이제 공연 장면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뭐 39곡이나 나오는데 그런 걸 쭉 보시면서 비틀스의 초기 공연들이 어떤 특색이 있었나 이런 거 좀 보셨나요?
많이 나오죠. 지금으로 생각해도 굉장히 유니크한 밴드다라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어, 네네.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밴드들은 frontman이라고 하죠.
음,
보컬을 전문으로 하는 리드 싱어가 이제 프론트에 있고 이 주위에가 이제 백보컬들이 있고 연주를 하고 뭐 그런 컨셉인데, 비틀즈는 어떻게 보면 보컬 그룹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다 노래하잖아요.
네네. 음, 네. 네. 네 명이 다 노래하니까. 네.
그러니까 어떤 노래에 따라서 이 노래는 이 사람이 리드 보컬을 맡고 나머지가 코러스를 하고, 예, 그런 점은 아직도 특이한 것 같아요.
그쵸. 재밌네요.
예.
네. 저는 이제 초기 영상 보면 이 사람들이 너무 즐거워서 공연을 하는구나.
아, 예, 예.
이게 너무 잘 보이지 않습니까? 초기에는 특히 리드 보컬이 사실상 존 레논이에요.
음,
존 레논이고 폴 맥카트니 역할이 점점 더 커지게 되는데, 존 레논이 부르는 노래, 예를 들면 Twist and Shout 같은 노래가 영화 속에 나오는데 존 레논이 부르고 나머지 두 명, 드럼을 뺀, 그러니까 폴 맥카트니와 조지 해리슨이 한 마이크를 쓰면서 둘이 거의 입이 닿을 듯한 <laughs> 그치, 그쵸.
네, 네, 네. 이렇게 하죠, 이렇게.
그치, 그쵸. 근데 그것도 의도 그냥 안 하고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막 돌리면서, 네.
예, 진짜 막 우리 지금 너무 신나 그 느낌이 확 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게 너무 그대로 느껴지고 이 사람들의 쇼맨십 이런 것들이 영화 속에서 굉장히 흥미롭게.
예, 예. 그러니까 굉장히 그 시절은 좀 치기 어린 그런 시절이기도 하잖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계산되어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고, 그 당시에는 그렇게 음향 시스템이 좋지도 않았을 거고, 어떤 본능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 같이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 이후 그 물 밑에서는 굉장히 치열하게 연습을 했겠구나.
그렇죠. 그렇죠. 철저하게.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동네 친구들끼리 만든 밴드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어마어마한 그런 위대한 족적을 남겼지만 여기 영화에도 굉장히 나오는 브라이언 앱스타인이라는 매니저가 철저하게 기획해서 만든 느낌이 있죠.
아, 네. 그렇죠.
바가지 머리라든지 양복이라든지 이런 건데 이게 굉장히 이제 아이러니한 측면이 있습니다.
음.
비틀스의 최대 라이벌하면 롤링스톤스잖아요. 롤링스톤스는 중류층 이상의 멤버들이에요.
음.
그리고 다 대부분이 가방끈이 깁니다.
네.
근데 등장했을 때의 모습은 비틀스랑 정달리 거칠고 야성적이고 뭔가 좀 약간 하류에서 놀 것 같고 이런 쪽의 음악을 했죠.
네.
비틀스는 4명 중에서 사실은 존 레논이 그나마 가정환경이 제일 나았고 경제적으로 셋은 다 워킹 클래스거든요.
음. 네, 네, 네.
이 사람들은 오히려 양복으로 딱 정장을 하고 깔끔하고 댄디하게 나왔다는 건데 그런 것 자체가 사실은 이 매니저가 만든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 멋진 비틀스의 어떤 역할을 만들어내는데 그런 게 어떻게 보면 팝 음악사의 역설 같은 거이기도 해요.
실제로 어떤 자기의 처해 있는 상황과 음악과는 정말 그렇게 많이 다르기도 한 것 같아요. 감미로운 노래를 부르는 어떤 그 뮤지션들 중에 굉장히 술버릇이 고약하고 <laughs> 그런 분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네. 아, 궁금하다. 네, 오늘 회식 있는 거 아시죠?
입이 굉장히 거칠고 이런 분들, 네, 예, 많이 있죠.
네네네. 얼핏 생각하면 뭐 헤비메탈 하는 사람들은 술 마시면 뭐 병 깨고 이럴 것 같은데, 그쵸?
오히려 반대가 많아요. 홍대에서 거친 음악 하시는 분들 공연 끝나고 커피숍에 가서 차 마시고 이런 분들 많고요.
네.
발라드 음악 하시는 분들이 야한 농담 막 그런 분들 많고.
네. 아, 궁금하다.
예, 예.
네네. 이따 꼭 얘기를 해주시면.
<laughs> 참 재밌어요.
네.
자기와 어떻게 보면 그 다른 지점을 꿈꾸는 거구나, 사람은 또 그런 생각도 들고.
이 영화에서 또 하나 재밌는 건 이제 인터뷰죠. 이게 옛날 영화가 아니고 요즘 만든 다큐멘터리잖아요.
네.
그래서 극 중에서 쟁쟁하죠.
유명한 분들 인터뷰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네.
뭐 우피 골드버그.
시고니 위버.
그렇죠. 그 다음에 그 러브 액츄얼리 만들었던 감독, 리차드 커티스 같은 감독도 나오고, 그 중에서 혹시 인상적이었던 뭐 말 같은 거 기억나세요?
네. 네. 제일 기억 남는 거는 그 우피 골드버그가 정말 해맑게 그 셔 스타디움 갔을 때 추억을 얘기할 때가 그 부풀었던 마음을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서.
그쵸. 애기처럼. 맞아요. 맞아요. 시거니 위버도 극중에서 보면 15,000명 정도 모이는 공연장에서 비틀스가 공연할 때 거길 갔었다는 거예요.
네.
근데 시거니 위버가 그날 머리를 맥주로 염색을 하고 갔다는 거죠.
<laughs>
왜 그랬느냐? 15,000명의 소녀가 있으니까 자기가 안 보일 거 아니에요, 비틀스가. 그러니까 혹시 저 소녀는 머리 색깔이 다르네? 알아봐 달라고. 그 마음이 너무 귀엽잖아요.
그러니까.
더군다나 나중에 그 소녀는 그로부터 30년 뒤에 에이리언 입을 찢고 막 이런 여잔데 그 30년 전에는 그런 풋풋함으로.
저는 마이클 잭슨 생각도 났어요. 어린 시절에 어떤 그 공연장에서 막 혼절하는 이미지가 그 마이클 잭슨 공연 실황 이런 데 보면 항상 있어서 그 이미지가 강렬하게 남아 있어서.
네. 뭐, 스윗소로우는 기절하는 경우 없나요? 기절할 것 같은데. 너무 좋아서.
왜 그러십니까?
<laughs> 네.
네.
어쨌건 저는 이제 그런 생각들이 들어요. 이 영화를 보면서 이 비틀스가 무슨, 예를 들면 존 레논 같은 경우에 가장 유명한 스캔들이 있잖아요. 나는 비틀스는 예수보다 유명하다 라고 해서 미국에서 난리가 나고 영화 속에도 그게 자세히 묘사가 되고 남부에서는 비틀스 화형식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때 비틀스가 몇 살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예수보다 네, 유명하다. 네, 네, 네. 그렇죠.
비틀스가 이런 전 세계적인 인기를 얻기 시작한 게 63년도부터거든요. 영화에도 나오듯이.
네.
근데 63년도에 멤버가 나이가 몇 살이냐? 조지 해리슨이 제일 어린데 20살, 폴 맥카트니 21살, 그 다음에 존 레논과 링고스타가 23살이에요.
네.
그럼 지금 기준으로 보면 <laughs> 20살, 21살, 23살 4명이 전 세계를 다니고 수많은 사람들이 막 25만 명이 막 연도에 깔리고 이런 어마어마한 인기 속에서 자기를 제대로 추스릴 수 있었을까?
이 정도만 해도 이 네 사람은 굉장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해가 되는 지점도 있는 게 엄청나게 공연 스케줄을 소화하고 또 공연 중간에 노래를 만들고 스튜디오 가서 녹음하고 어느 순간에 굉장히 자기들이 소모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겠죠.
네. 네네. 그렇겠죠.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내 몸을 갉아먹어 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그렇게 돼서 이제 후반부에 후기가 이런 모습으로 팀이 바뀌는구나.
투어에 지치는 거죠.
조금은 아, 그래서 그랬구나라는 게 이렇게 공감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영화에서 그런 부분이 자세히 묘사도 되는데, 자, 어쨌건 이런 뭐 10대 시절의 이야기들이 있는데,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비틀스를 워낙 좋아해서 음악 영화로 보기도 했지만 이 자체가 이야기처럼 보이더라고요.
네.
근데 그 이야기 핵심은 성장 영화이면서 러브스토리 같아요.
러브 스토리요.
네, 저한테.
어떤 면에서 러브 스토리?
러브스토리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극중에서 멤버들끼리 러브스토리.
아,
존 레논과 폴 맥카트니는 서로 가장 사랑한 연인 사이예요. 제가 볼 땐. 생각을 해보세요. 두 사람 다 굉장히 자존심 강하고 아주 뛰어난 아티스트인데 모든 노래를 앞으로 발표하는 건 모든 건 공동 이름으로 한다. 항상 맥카트니, 그 다음에 레넌 이렇게 이름이 표기가 되니까 단독으로 작곡한 노래조차도 두 사람 이름으로 같이 발표해요. 이것은 사실상 커플의 거의 최상위 단계잖아요.
또 실제로 어떻게 곡 작업을 했는지 뭐 인터뷰 내용도 있잖아요. 서로 이렇게 마주보면서
그렇죠.
He'd have his acoustic guitar, I'd have mine, sit opposite each other. And because I was left-handed, he was right-handed. It was like looking in the mirror.
기타를 가지고 뭐 멜로디를 주거니 받거니 이렇게 하면서 그런 건 정말 어떤 영혼의 교감이 없으면 불가능한 거니까.
그러니까요. 이 영화의 시작을 보시면 제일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냐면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네 멤버끼리 서로서로 챙겨주는 거를 사운드로 어둠 속에서 깔면서 시작합니다.
맞아요. 옷, 예, 예, 예.
링고 뭐 지금 너 뭐 재킷 뭐 어쩌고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서로가 서로를 챙겨주면서 시작해요.
맞아, 맞아.
어떻게 보면 이 영화의 전체가 넷이 하나였던 시절에서 시작해서 넷이 각자의 개성을 발견하고 넷으로 찢어질 수밖에 없는 시기까지를 이 영화가 다루고 있어요.
음,
그런 면에서 보면 이것은 완벽한 러브스토리예요.
아,
두 사람이 하나였다가 헤어지게 될 때까지.
그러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였던 시절을 돌이켜볼 때 참 아름다웠다라고 회고하는 이야기거든요.
정말 사이가 좋았던 연인들 그 시절에 앨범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러브스토리의 또 다른 측면은 팬들과의 러브스토리예요.
네. 아,
라이브 영상이 30분이 붙어 있잖아요. 그 직전에 네 멤버들의 목소리가 쫙 길게 나옵니다.
음,
그걸 자세히 들어보시면 1964년도로 추측이 되고 크리스마스 직전에 어떤 방송에서 팬들에게 크리스마스 인사를 하는 거예요.
네네네네네.
존 레논부터 네 사람이 쫙 얘기하는데 그 얘기를 들으면 비틀스가 팬을 가장 사랑했던 시기, 팬들이 너무 고맙지.
음.
그러면서 인기가 막 너무 몰려오니까 행복해. 이런 상황에서 크리스마스 인사를 팬들에게 하는 것들이 쫙 깔리거든요.
<laughs>
근데 이로부터 한 2년 지나면 지긋지긋하잖아요.
네.
이 비틀스 입장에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모든 거를 다루고도 가장 팬들을 사랑했고 팬들과의 교감이 뜨거웠던 그 시기를 다룬다는 측면에서 멤버들끼리의 러브스토리이기도 하지만 팬과 스타 사이에 가장 뭉클한 그런 러브스토리처럼 영화가 보여지기도 합니다.
자, 이제 무비쏙 시간입니다.
네.
네, 와, 질문들이 너무 수준이 대단해요.
아, 네.
네. 제가 먼저 그러면, 네. 사실 비틀스의 노래만 알고 그 인기가 진짜 얼마나 있었는지 모르는 10대 소년입니다. 이럴 수 있죠.
네.
비틀스의 인기는 어느 정도였나요? 인기를 지금 한국의 연예인에 비교한다면 누구라고 임재범님께서 적어주셨는데, 네네, 임재범 씨라고 하네요.
10대, 지금 10대 분이시죠?
네.
<laughs>
빈잔 아닌가? 최고의 노래는? 네, 어쨌건. 네.
지금 감히 이거는
그래도 단기간에 한국 대중문화 역사에서 이런 식의 엄청난 팬덤이 폭발했던 최고의 사람은 지난 30년간, 그쵸.
서태지와 아이들이라고 생각해요. 예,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서태지와 아이들이 물론 비틀스 같은 인기를, 그 정도의 인기는 못 누렸죠.
네, 네. 그러니까 단순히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인기를 얻은 거를 넘어서 비틀즈도 그랬지만 어떤 사회적인 현상이었잖아요. 예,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서태지와 아이들은 굉장한 어떤 영향을 끼쳤고, 예.
네. 그렇죠. 저는 서태지와 아이들 2집이 나오는 순간이 그런 팬덤이 한국 역사에서 가장 크게 폭발한 순간 같아요.
네. 아, 그때 음반 샵에 매일 갔어요. 아저씨 나왔어요?
2집?
네, 나왔어요? 정말 오매불망 기다렸던, 예, 그것도 생각이 나고.
예, 그나마 가장 이 팬덤으로 유사한 거를 치면 서태지 씨 정도를 얘기할 수 있겠다.
사실, 예, 네.
이렇게.
10대라고 하셨는데 서태지와 아이들을 얘기하는.
네? 아, 요즘 시대는 서태지 할아버지도 모르시는군요.
광고도 있었잖아요. 그 10대, 예.
아, 뭐, 아, 예, 예 하니까 됐어요, 이거. <laughs> 네, 맞아.
<laughs> 아마 지금 아마 10대 분에게 제일 인기 있는 분이 엑소겠죠. 엑소.
어쨌건 요즘식으로 얘기하면 엑소지만 곱하기 한 47 정도 해야 되죠.
우악 해야죠. 우악 해.
네.
또 전 세계적인 어떤 밴드였으니까 비틀즈는.
자, 두 번째 질문을 드리도록, 네.
네, 제가 드릴게요. 박승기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 올해 개봉한 Hard Day's Night과 이 영화가 어떤 차이가 있나요?
네. Hard Day's Night은 64년도에 나온 작품인데 이 작품이 비틀스에 관한 작품으로도 유명하지만 영화 역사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작품이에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막 50년대 말부터 해서 시네마 베리테라는 어떤 특정한 조류가 굉장히 주목받았는데 이 당시에 뮤지션을 상대로 시네마 베리테적인 방식으로 촬영을 해서 이 작품이 굉장히 유명한 작품이고요.
음, 음, 음,
페너베이커의 작품인데 또 한 가지는 Hard Day's Night은 어쨌건 극영화입니다.
네.
그러니까 다큐멘터리가 아니고 비틀스의 팬덤 자체를 가지고 비틀스가 자기 자신을 연기한 영화예요.
음,
그런 면에서 극영화다라고 말할 수 있고 이 영화는 다큐멘터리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또 큰 차이가 있다.
음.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론 하워드 감독의 비틀스 다큐라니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우진님이 비틀스의 가장 찬란했던 시기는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도이송님께서.
이 영화를 보면서 또 다시 한번 느꼈던 거는 그 초기에 정말 절친했던 그 풋풋했던 시기가 정말 그들한테는 행복했던 시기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특히나 처음 이제 미국에 진출하고 그랬던 시기가 어떻게 보면 제일 기분 좋고 그랬던 시기가 아니었을까.
네네네.
예.
그렇습니다.
그 당시 뭐 인터뷰도 물론 영화에 나오지만 자기들도 이 정도로 될 때까지는 기대를 못 하는 거잖아요.
Why do they scream? I don't know. I couldn't tell you.
어안이 벙벙하면서도 와, 우리 노래가? 우리 노래로? 막 이런 표정들이 막 보이니까 아마 그냥 한 인간으로 보면 그 시절이 제일 찬란하고 행복하지 않았을까.
그렇겠네요. 자, 그 다음 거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폴 맥카트니가 내한했을 때 동진님이 공연에 가셨을 텐데 공연이 어떠셨나요?
폴 맥카트니 공연을 갔는데 공연 보러 가는 걸 좋아하고요. 갔는데 비쌌잖아요. 근데 비싼 게 문제가 아니고 예매가 잘 안 돼서 워낙 조기에, 그렇죠.
네, 또 한번 취소되고 다시 했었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그 병 때문에 취소되고 뭐 이랬었는데 뭐 제 일생일대 굉장히 좋은 공연이었고, 제가 가장 놀랐던 거는 뭔가 하면 저분은 70대인데도 아직도 사랑받는 법을 알고 계시는구나.
네. 아,
할아버지 중에 뭐 엄청난 할아버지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할아버지가 대중과 한국 팬들하고 교감하면서 막 한국말 섞어가면서 중간에 노래해가면서 마이크 심지어는 안 올라갈 때 넘겨주면서 <laughs> 공연을 하는데 그 사람이 진짜로 한 20살 때 폴 맥카트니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 귀여운 모습이.
네, 네, 네.
그래서 아, 정말 대단하다. 아티스트로서도 훌륭하지만 그 생각이 들었고요.
아, 이렇게 내한 공연하는 분들 중에 좀 약간 좀 정없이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있어요.
1시간 20분.
딱 말 한마디 안 하고
딱 하고, 예, 딱 하고, 딱 가, 뭐 그런 팀들도 있는데.
있죠. 스윗소로우는 안 그러죠?
아유, 저희는 뭐, 아유, 그럼요.
팬들 하나하나 눈 맞춰가면서 그냥.
네. 원하시면 계속 해야죠.
<laughs> 그렇죠? 네.
<laughs> 네.
자, 그런 얘기를 또 할 수 있을 것 같네요.